어, 어저께 시간에 이어서 계속 어, 이거 맞아 풀이 문제를 문제 풀이를 할 건데 문제 풀이를 할 건데 어, 문제 풀이 하고요. 어, 요게 지금 내, 내가 나 이거 문제 풀이 할 때는 뭐 빨리 풀고 이러지 않을 거야, 그지? 최대한 천천히 풀 거고 반드시 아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거기다 포커스를 잡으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시간이 남으면 선생님이 오늘 한 네 시 반 다섯 시까지 있을 생각이에요. 알겠죠? 개별적인 질문들 공부하다가 좀 질문하시라고요. 오늘 또 이거 끝나고 나면은 모르겠어요. 시간이 허락돼 왜 한 문제 한 문제가 다 푸는데 사실 오래 걸려. 어, 오래 걸려 문제들이. 풀이를 해주다 보면. 근데 이거 내가 얘기했잖아. 지금 스물네 문제 사십오 분 정도, 사십육 분 정도에 끝내줘야 돼요. 어, 그 왜냐 학교 시험 대비로 만든 거니까. 어, 그렇게 조금 조금 신경을 좀 써주시고, 어, 전 시간에 이어서 십이 번서부터 좀 할게요. 십이 번서부터. 십이 번 한다 그랬고, 십오 번, 십팔 번은 문제 뺐었고요. 그죠? 뒤쪽에 이십 번과 십구 번이 겹쳐서 둘 중에 하나만 풀 거고요. 알겠죠? 오타가 하나 있어요. 이십사 번에 이십사 번 잠깐 펴보세요. 박스 안에 있는 거 중에서, 그치? 밑이 에이 마이너스 일인 거 있죠?
네.
세 번째 거 하나 영, 일, 로그 비 마이너스 일 b, 로그 비 마이너스 일 a 있잖아. 그지? a 마이너스 일 a 있잖아. 그지?
네.
비 마이너스 일로 고쳐주세요.
음,
밑이 둘 다 비 마이너스 일로 통일시킬게요. a 마이너스는 너무 어려워서 그냥 비 마이너스 일로 두고서 문제 풀게요. 그래도 아마 여러분들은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거든? 똑같은 게 똑같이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 그지?
네.
내가 봤던 문제가 그대로 똑같이 나온 보장은 없는데, 이런 비슷한 부류의 이런, 이런 아류의 문제들이 나왔을 때, 아, 이렇게 접근하면서 문제를 풀었었지 라는 기억을 좀 갖고선 접근하자는 얘기야. 다른 게 아니라. 어. 그래 천천히 십이 번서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형적인 유일한 노가다.
네. 뭐가,
지금 라이트쌤 지수함수, 최소한 지수함수, 삼각형, 공항고는 삼각형까지, 삼각함수까지, 삼각함수 앞에, 그지? 거기까지. 중산고등학교는 삼각함수 그래프까지인데, 그래프까지가 아마 라이트쌤 기준으로 백삼 쪽까지인가 그럴 거예요. 그 다음에 공항고는 몇 장 좀 빠지겠지, 그지, 시영아? 몇 장 빠질 거야. 어, 아예 안 할 수는 없고 해야 돼요. 삼각함수는 본 놈이랑 안 본 놈이랑 차이가 확 나. 어? 어. 지수함수, 로그함수는 우리가 지수로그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든 비비거든? 삼각함수는 모르면 그냥 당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한 번은 꼭 보셔야 되는 거고, 소홀하게 생각하면 안 돼. 윤채영, 알겠지? 무슨 말인지? 거기 소홀하게 생각하면 안 돼. 안 되면은 얘기를 해줘. 도와줄 테니까. 어, 그리고 다 푼 사람. 나 좀 다 풀었다.
뭐요?
나이스.
라이트센이요. 범위까지. 그거 해놓으세요.
백삼십까지?
어, 해놔야 돼요. 안 하면 안 돼. 근데 지금 지수함수까지 문제풀이 끝났을 거야. 로그함수 나갈 텐데 그 문제 질문 받는 거는 금방 나가. 금방 나간단 말이야. 그 내 계획은, 내 계획은 이번 주 중으로 어, 또 이제 계속 다른 파일도 나갈 거고 다른 거 많이 보려고 하지 마. 내가 줬던 프린트들 있잖아. 그지? 교과서 파일이 됐건 아니면은 뭐 다른 이런 이 시험 조금 틀린 거 많이 봐. 라이트쌤 마찬가지고. 개념쌤 마찬가지고. 조금 이제 개념쌤 중단원도 풀라고 그랬어. 틀린 문제들을 좀 많이 보세요. 눈에 익은 것들을 많이 보면서 단단하게 만들어. 어, 단단하게 만드는 게 훨씬 나아. 새로운 문제집 신용, 니들이 막 지금 팔십오 점, 구십 점 나와. 그럼 난 무조건 새로운 유형을 보라고 얘기를 하지. 무조건. 근데 그게 아니면은 봤던 것들, 내가 틀렸던 것들을 좀 자주 많이 보는 게 훨씬 더 많이 도움이 돼요. 수학은. 알겠어? 무슨 말인지? 음. 십이 번 가볼게요.
네.
끝까지 가볼게요. 음. 이 이상인 서로 다른 자연수 엠엔. 이 이상이고요. 서로 다른 자연수 엠엔. 엠엔 크기가 정해져 있죠, 근데. 어. 얘에 대해서 엠제곱은 A, 엔제곱은 A. 얘가 둘 다 동시에 자연수. 그러니까는 A의 합, 그러니까 A의 범위가 주어졌어요. 맞은 사람 있나요, 이거? 전형적인 노가다 문제 많이 지울 것 같아요. 한 문제에 한 번, 한, 한 판 되게 하나밖에 못 풀 것 같아요. 계속 이제 문제 풀이 과정이 복잡해서. 어? 어. 그러니까 어렵다는 얘기지, 난이도가. 어? 그렇지. 맞은 사람 있나요? 그러니까 문제를 내가 철저하게 니네들 눈높이에 맞춰서 좀 설명을 좀 해줄게요. 어차피 얘를 만족시켜야 되는데 가장 먼저 이제 머릿속에 두어야 되는 게 뭐냐면 얘를 고치면 A의 n분의 n이고 일이고 A의 n분의 일이야. 엠엔 크기는 이렇게 돼 있고요, 지금. 그지? 그럼 이 A 값이 m이 지워져야 되고 n이 지워져야 돼. 그래야지 자연수가 될 거 아니야, 그지? 지수가 분수인데 분수에 있는 분모가 사라져야 된다고. 그래야지 자연수가 되니까. 이해 갑니까? 다시 한번 설명해 줄까? 그런 거를 못 느끼면 이 문제 스타트를 아예 못해. 하면 이해 갔지, 무슨 말인지. 음. 그래서 사실은 조금 더 진행을 시키자면 결론은 의미는 없는데 너희들 좀만 더 설명을 하자면 X가, A, A가 어떤 X라는 숫자의 지수 형태일 텐데 M 곱하기 N 이렇게 해서 이런 꼴로 생겼을 거란 얘기지. 그지? 그래서 얘가 여기 들어왔을 때 얘랑 얘랑 지워지고 얘가 여기 들어왔을 때 이 값이 여기 들어왔을 때 얘랑 얘랑 지워지지. 지금 이해 갔어 여기까지? 어, 고마워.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걸 알아야 문제 뭔가 접근을 해요. 근데 이걸 알아도 문제 못 풀어다가 어떻게 했냐면은 너네들 시각에서 바라봤을 때 나 대입해봤어 그냥. 대입했어 그냥 몇 개를. 어차피 A의 범위가 백을 못 넘어가거든. 대입을 해봅니다. 이 이상이라고 그랬으니까요. 엠엔 크기고 M 값이 이 가장 작은 게 이일 거 아니야. 그지? N이 삼일 수 있잖아. 왜? 이 이상이어야 되고 얘를 만족해야 되니까. 대입해본 건데. 그럼 따라서 이때라면 A가 뭐가 돼? 육 제곱이 되겠죠. 이해갑니까? 두 개 곱해야 되니까. 아, A가 이의 육 제곱 미친 거 아니야? A가 이의 육 제곱. 지수의 육은 무조건 와야 되고. 한 번 더 해줘. 이해갔어요? 무슨 말인지?
왜, 왜 이의 육 제곱이에요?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삼이야. 그치? 이 A 값이 이의 육 제곱이어야지 얘가 약분되고 이의 육 제곱이어야지 얘가 약분될 거 아니야.
아,
아, 이 상황을 그려볼까? 이의 육 제곱에 이분의 일이고 이의 육 제곱에 삼분의 일 아니야?
네,
엠, 엔? 이렇게 해서 지워지면 자연수가 나오고 지워지면 자연수가 나온다고. 그 M, 내 M 값이고 N 값이 삼이라면은 두 개를 곱한 꼴이 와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가죠? 지수로. A가 어떤 수의 지수로.
네,
이렇게 하나 찾은 거야. 그 따져보는 문제야. 전문용어로 노가다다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몇 개 없어요. 왜? 얘를 못 벗어나거든. 이의 칠 제곱만 돼도 백이십팔로 확 늘어나잖아.
네.
채영 알겠어 무슨 말인지? 다시 한 번 더 해줘. 제 집중력이 확 떨어진 것 같은데? 영어를 하... 너무 오래 했잖아. 집중. 물 삼 리터 먹고 올래? 괜찮아. 이렇게 있잖아. 두 번째. 그럼 이것만 있는 게 아니죠. M이 이고 N이 사일 수도 있잖아. 맞습니까? 그럼 A가, A가 될 수 있는 값이 뭐가 있어요? A가 될 수 있는 게? 이의 네 제곱으로 되겠네. 이의 네 제곱 봐도 이는 약분되고 이의 네 제곱 다 사-, 사라질 테니까 자연수가 나오잖아. 빨랐어요? 또 있어요, 또. 경우를 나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어? M 값이 이고 N 값이 사인데, 어, 선생님 이해, 그럼 이거 아까 똑같잖아요. 어, 삼의 네 제곱도 백을 못 넘어가거든. 팔십일이니까.
이해 갑니까? 백을 못 넘어가잖아. 백을 넘어가면 안 되거든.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여기 있는 값들을 합치면 더 이상 없어. 얘가 오려면 또다시 뭔가 숫자를 키워야 되는데 삼, 삼이 오, 그러니까 삼이 오고 사가 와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오려면, 그치? 삼이 오고 사가 와야 될 거 아니야. 말이 안 되거든. 숫자가 백이 넘어가 버리거든. 다 했어, 규빈아?
네.
알았어. 잘해갖고 오고 저기 화요일날 와. 최대한 빨리 와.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이 값들 합치라는 얘기예요. 육십사고요. 십육이고요. 팔십일이고요.
사십.
얘네들 합치라는 얘기예요.
아,
제 이해 갔어? 이해는 갔는데 혼자 어떻게 해요? 이거 아니야 지금. 이걸 어떻게 생각해요? 그지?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많이 풀어봐야지. 이렇게 풀려면 뭐? 이 문제가 뭘 얘기하는지 알아야지. 그래야 뭔가 스타트를 끊지. 잘 봐두세요. 앞으로 모의고사에서 계속 많이 볼 거예요. 이런 유형들. 니네 지금 여기 실린 문제들이 다 모의고사 스타일인데 좀, 조금 살짝 약하게 낸 거야. 어. 모의고사 세게 내려고 한도 끝도 없거든. 한번 이해 갔지 이거? 어, 더 이상 없어요. 왜냐 백이 너, 이유는 하나예요. 백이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 넘길게요. 또 재밌는 문제 십삼 번. 맞은 사람. 아, 이런, 이런 걸 맞아줘야 돼. 맞아. 이런 걸 맞아줘요. 내가 십이 번은 백 번 양보해서 틀렸다 치는데 십삼 번 같은 거는요. 격자점. 분명히 앞으로 대세예요. 격자점이 뭐냐면은 어, <clears throat> 어떤 그 안에 존재한 점 같은 걸 찾는 거 있잖아. 어, 문제는 아마 읽어봐서 알 겁니다. 형, 선생님 설명이 빨라? 어려워? 잘 이해가 안 가? 그건 아니고. 지쳤어? 영어 선생님 뭐라 그래? <laughs> 애를 어떻게 만들어 놓은 거야 지금.
저 어제 이거 그 내신 대비용으로서 저 가, 가져갔죠?
아, 나 이 정신 나간 인간 진짜. 미쳐버리겠네. 야, 시험지가 그렇게 막 들어있으면은 뭐가 뭘로도 다 사라지겠다, 야. 어? 블랙홀이냐? 어?
아니 저 가져갔는데.
거기 들어가면 사라지겠어. 못 찾고 있는 거지, 그게. 거기 있겠지. 아, 씨.
아, 모르겠어요.
야, 그게 프린트야 벌레지, 씨.
야, 저 파일에다가 필요하면 얘기하고 줄게. 비닐 L자 파일. 제발 좀 꾸겨갖고 좀 대충 넣고 다니지 말고. 공부를 잘하는 일 번, 일 번이 나는 정리라고 생각, 정리정돈이라고 생각하거든. 정리를 좀 잘해요, 꼼꼼하게. 여자애들이 잘하지, 남자애들보다 아무래도. 근데 넌 너무 안 됐잖아. 공부를 잘하는 일 번은 정리정돈이야, 내가 봤을 때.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정신이 없잖아. 그게 일 번이야, 일 번. 알겠어요? 십삼 번. 점이 찍혀있고 그래프 두 개가 있네. y equal 이엑스고요. y equal 로그 이엑스. 색깔 칠해진 부분에 경계를 포함하는, 경계를 포함된 여기 점들이 찍힌다는 얘기죠. 그죠? 점들이 찍힌다는 얘기죠. 사실 더 갔었어야 되는데, 이걸. 여기 이 콤마 사겠지. 이해가죠? 이 집은 사 나올 테니까. 여기 일 있고, 여기 일 있고. 여기가 이 콤마 일이겠지. 여기 일이 여기 일 만날 거고. 그죠? 아, 십육이니까 여기 사가 되겠네. 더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얘도 망했네. 그림을 좀 못 그렸네, 너무. 이렇게 올라갔어야 되는데. 대충 그릴게요. 네. 이렇게 있어요. 그 이, 지금 얘랑 얘랑 역함수 관계인 거 알죠? 여기 말고, 여기랑 여기랑 면적 똑같다는 것도 알고, 우리 그지? 어, 그림 조금 그지 같긴 한데. 써봅시다. 이렇게. 뭐 이렇게 있어요. 이 안에 경계를 포함해서 점들의 개수를 물어봤어. 그지? 격자점 구한다는 얘기가 이런 뜻이거든? 어, 전체의 점의 개수 몇 개일까요? 이 박스 안에 들어있는 모든 점의 개수. 정수가 되는. 그래서 정수인 점. 몇 개일까? 얘 일, 여, 여기서부터 세는 거잖아. 그지? 세는 거야? 가로 몇 개 있어요?
네.
열여섯 개 싸대기 맞습니다. 열일곱 개 영 포함해서.
아, 포함
이해가죠? 세로 몇 개 있어요?
열일곱 개.
열일곱 개 있어요. 그죠? 그 이 박스 안에 들어있는 여기 각 모서리를 포함해서 싹 다 들어있는 점의 개수는 십칠 곱하기 십칠이에요. 이해갑니까? 거기서 뺄 거예요, 내가. 얘가 이백팔십구 나오거든?
네.
뺄 거라고요. 어떻게 뺄 거냐면은 뭐, 뭘 해도 관계없는데 여기가 좀 편하니까 얘 밑으로 있는 여기 있는 점들을 이렇게 따질 거야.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Y equal 로그 이의 x 밑에 있는 밑부분 개수라고 쓰면 무슨 뜻인지 알죠? 얘의 점들을 따져보겠다고. 일은 못 집어넣어. 일은 경계야, 그지? 경계 바깥에 있는 거, 경계 바깥에 있는 얘네들을 따지면 되잖아.
여기에 열 개 있으면 여기도 열 개 있을 거 아니야. 이십 개면 이십 개 있을 거고 면적이 같을 테니까 두 배에서 빼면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경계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경계를 따지겠다고. 저 어떻게 따지는데요? 여기다 이라고 생각 정수니까 일은 안 되는 이부터 따지면 돼. 이 집어넣으면 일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이, 여기가 이 일 거 아니야? 이 일. 맞습니까? 이 사이에는 없잖아요. 이 영밖에 없는 거야 이거. 이해가 무슨 말인지? 다시 해주세요 형이. 여기 지금 여기 있는 점들 중에서 얘 밑에 얘 지금 내가 치는데 여기잖아요 여기, 그지? 얘는 지금 들어가 있지 않잖아. 근데 이 일은 경계에 딱 걸려 있잖아. 세면 안 된다고. 삼 영 가능하다고요. 이해갑니까? 삼 집어넣고 쭉 가서 어 사 영도 가능하다고요. 사 집어넣으면 이까지 가능하잖아. 이는 여기 들어가 버리잖아. 안 되잖아. 안 되는 걸 빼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사 일 가능하고 사 이 가능한가? 사 이 안 되겠네. 경계에 있으니까 빼야지. 따지겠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얼마 안 돼. 몇 개만 따지면 돼요. 뻔해서. 어차피 이거 십육 집어넣으면 사 나오잖아. 그지? 제이 알겠어? 무슨 말인지? 이거, 이거를 먼저 느껴야 돼요. 그래서 x가 이일 때 일은 못 집어넣죠. 여기니까. 그지? 대수는 순서상 쓰면 이 영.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그럼 x가 사일 때, 그러니까 x의 삼일도 삼도 똑같다는 얘기야. 삼도 똑같이 이 영, 삼 영밖에 안 되는 거야, 이거. 맞잖아, 그지? 딸려오는 거니까. 사일 때가 비로소 이가 되거든. 팔일 때가 삼이고 십육일 때가 사니까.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 사이에 있는 값들을 찾겠다는 얘기야. 사라면은 이 영, 이 일이 요 경계에 안 들어간다고. 요 경계에.
삼 일 되지 않아요?
응?
삼 일 되지 않아요?
삼 일?
네.
아, 삼 일 가능하네요. 죄송합니다. 삼 일, 삼 삼 집어 로그 삼.
어.
어, 가능하네요. 예. 사일 때가 이인 거니까, 그지? 사일 때가 이인 거고 삼 집어넣으면 이가 안 되잖아. 아니, 로그의 삼 여기 있잖아. 어, 가능하죠. 가능해요. 맞아요. 맞아요. 예, 가능해요. 응? 잠깐만, 삼 일. 삼 일. 로그 삼을 집어 로그 이의 삼. 정수지. 어, 가능합니다. 삼 일 가능해요. 맞아요. 그 다음에 x가 안 따질 거고 쭉 x에 팔일 때가 드디어 삼인 거잖아. 그치? 사, 삼인 거잖아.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그럼 그 밑에 다 가능하다는 얘기잖아. 이 영 가능하고 아, 이거 이렇게 따지면 안 되겠다. 이인 경우만 쭉 따질게. 이인 경우만. 이일 때 걸리는 거. x equal 이에서 걸리는 거. 삼에서 걸리는 거. 사에서 걸리는 거 이렇게 따질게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을게요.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되겠네. 아, 이게 좀 더 편하겠다. 자, 봐봐. x가 이면 이 콤마 영 가능하고요. x가 사면 이 콤마 영 가능하고 x가 사면 이 콤마 영 가능하고, 그지? 이해가죠? 사일 때 이 콤마 일 가능하죠. 그죠? 이 콤마 이는 안 될 거 아니야. x가 팔이면 이 콤마 영 가능하고, 그지? 이 콤마 영 가능하고 이 콤마 일 가능하고 이 콤마 이까지 가능하죠. 이 콤마 삼은 올 수가 없잖아요. 이해갑니까? x가 십육이면 십육이면 사까지 가능한 거니까 이 콤마 이, 이 콤마 영, 이 콤마 일, 이 콤마 이, 이 콤마 삼까지 가능하죠. 이해갑니까?
네.
십육이 와야 사가 되니까. 로그 이에서 네 제곱이니까. 여기 지킨다는 얘기잖아. 경계. 경계가 안 되는 점들만 지금 찾은 거야. 이해가요? 무슨 말인지? 한 번 더. 요걸 찾고서 이제 생각할 건데, 생각할 건데, 제가 얘기한 대로 똑같아. 얘하고 얘 사이에 x가 있거든. 지금 삼이 있거든. 요 사이에 지금 x가 다섯 개 있거든. 그지? 얘하고 얘 사이에 x가 몇 개 있어? 아, 비로소 팔이, 팔이 넘어가면서부터 바뀌는 거잖아.
네.
그지? 자, 이렇게 하겠다고. 봐. 총 얘를 지금 적게 되면 이런 상황인 거야. 일이 몇 개 있어요? 일이? 한 개 있죠?
네.
이가 몇 개 있죠? 이 두 개인 게?
두 개.
두 개인 게 몇 개 있어요, 지금?
두 개 아니에요.
여기는 얘하고 지금 따지는 거잖아. 지금 내가 지금 알고 싶은 게, 아, 얘도 설명 잘해야 되네.
네 개.
이, 이 콤마 영 하나 있고, 그지? 삼하고 사가 아까 삼 콤마 일 가능했잖아. 네가 얘기한 대로, 그지?
아,
두 개가 있을 거고, 세, 네 개인 게 몇 개 있어요? 네 개인 게? 아, 세 개인 게? 네 개 있죠? 써줘야지, 이렇게 다. 네 개인 게? 여덟 개 있을 거고, 마지막에 십육일 때가 어, 나오겠죠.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런 거야. 다. 이 콤마 영 하나 찍히고,
네.
삼일 때 삼 콤마 영 찍히고, 그지?
잠깐만.
삼 콤마 일 가능하고, 사일 때도 사 콤마 영, 사 콤마 일, 사 콤마 이 안 되고.
네.
이해갑니까?
네.
팔이 돼야 비로소 삼 되는 거잖아. 그지?
네.
그럼 칠까지, 삼까지, 칠 콤마 삼까지 가능하다는 게, 세 개가 가능하다는 얘기잖아.
네.
지금 그거 따지고 있는 거야.
그것 따지고 있는 거야. 칠까지가
네.
어 지금 두 개라고 쭉.
칠까지가 두 개요?
x가 칠이면, 아, 내가 설명을 좀 잘못하고 있나? 로그의 칠이지.
네.
x가 칠이면 팔이 돼야 삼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영까지 네 개 생기는 거 아니야?
네.
칠은 세 개겠지. x가 칠이면은 영, 일, 이까지 가능한 거니까. 바깥에 있는 게. 이해 갑니까? 십육일 때가 네 개예요. 십오일 때는요? 십오일 때도 네 개 아니야?
십오 대 네.
사를 못 찍어서 영을 포함하고 있어서 지금 포함된다는 얘기야. 영을 포함하고 있다고, 영을. 십육이 들어가면 다섯 개인데 얘 빼야 될 거 아니야. 이해가지 무슨 말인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구서부터 십육까지잖아.
네.
여덟 개잖아. 여덟 개가 네 개라고.
음,
이해가 무슨 말인지?
네.
얘를 다 더하면은 삼십이, 십이, 사, 일이거든. 사십구가 나오거든. 이쪽에만 점이 바깥에 지금 사십구 개란 얘기야. 여기도 사십구 개겠죠.
음,
이해 갑니까? 답은요?
이백팔십구 빼기
이백팔십구 빼기
사십구.
구십사가 되겠죠. 구십팔 되겠죠. 사십구 곱하기 이니까. 빼면은 백팔 나오나요? 백구십일 나오나? 백구십일.
구십일이요.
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이건 좀 맞았으면 좋겠다. 이거 맞았으면 좋겠다. 잠깐만요.